잠시 여기 지금 차를 댔어요. 세종시에 왔는데요. 그새를 못 잡고 여기다 대고 약을 쏘는 겁니다. 아? 지금 세종시 외곽에 와가지고 여기도 여기 둘러싸고 쏘고요. 예. 여기서 지금 차를 약을 쏘는 거예요. 차 빼는 거 보십시오. 응? 응? 여기 서가지고 약을 쏘고요. 예? 긴급 대응팀들, 긴급 대응팀들. 다시 차 빼고 도망가는 거 보십시오. 지금 저희가 저기 여기 세종시에 방금 도착했고요. 어, 그 피해자님하고 통화를 하기 위해서 지금 방금 여기다 차를 댄 거예요. 대자마자 여기다 어? 딱 뒤에다 대고 약을 쏘는 거예요. 엉덩이에다가. 예. 예, 둘이 지금 어? 참, 이렇게 집요하게요. 예?
아는 건지 앞에서 가는 말을.
광수봐. 야, 영상 찍으려고 탁 나니까 도망가 버리잖아.
예. 음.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예, 어마어마합니다.
아, 심심하지.
지금요, 여기도 여기 벌써 차 대러 이쪽으로 올 때 여기 옆에 사람 서 있는 것도 서서 계속 쏜 거고요. 예?
내가 여기 신장이 아프다는 거야 지금. 여가 여가 여, 여기 어디야?
어, 지금 이 친구가, 예,
어, 이거 보였잖아.
신장이야, 거기가.
여가 신장이?
그렇지.
여가 아픈 거야. 그럼 여기서 계속 집중적으로 쏜다는 얘기거든. 뒤지란 얘기야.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 아까 발 얘기해줘봐, 발.
알?
어, 비닐, 형이 비닐.
아, 내 비닐을 사실 내가 비닐 거짓말인 줄 알고 차에 타고 다니면 이 비닐은 이 저 신발 신고 지금 비닐을 형님이 이렇게 하고 신길래 발에서 땀이 나고 쏜다 하길래 나 사실 장난하는 줄 알았어. 왜? 비닐 갖고 나면 공기가 안 통하니까.
마스크 벗었대.
아니 아니 그냥 이쪽을.
아니, 그 입 모양이 보이는 게 잘 들려.
아니 그래, 나 이거 거짓말인 줄 알고 비닐 있으면 그, 어 비닐 있으면은 이 저 공기가 안 통하니까 땀이 많이 나요.
응. 그러니까. 음.
내가 그거 원리 알아.
음.
그래서 아닌 줄 알고 나는 시, 양말 신발을 벗었어. 자, 이래 벗어가지고 이제 바닥에 이래 놨어. 다른 차가 없을 때는 에어컨 틀으면 시원해. 발이 시원한데 이상한 검은 차들아 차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물질이 보이지 않으니까 여기서는 가면 발이 차갑고 얼어.
그러니까 그 차는 형이 오면 얘기를 해주잖아.
어, 차갑고 언다고.
어. 그래.
직접 타서 느껴봐. 내 거짓말이. 난, 나는 이 형님 나 내가 거짓말이고 비닐이 에이 씨, 그런 얘기를 안 하니까 땀이 씨 뭐 비닐에 또 저렇게 해갖고 타면은 땀 나지 당연히. 발에 땀 안 나갔어. 그러면서 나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란 얘기야.
예. 예, 아까 얘기를 하더라고. 형, 형 이거 비닐을 영상에서 비닐을 발에다가 끼고 있을 때 약을 쏴서 그런다. 발이 젖는다 그럴 때 이 형이 야, 이 원, 이 저기 곽광섭이가 영상을 봤을 때는 이 차에 타기 전에는 아유 거짓말 그렇게까지 거짓말이다 그랬는데 타니까 지금 이 차는 에어컨도 키웠고요.
근데 거짓말이 아니야. 예.
지금 뭐 몇 시냐, 오후 늦은 시간이고 뭐 땀이 하나도 날 일이 없어요.
예. 예. 음.
그리고 광섭이 그러니까는 형 미안하다고.
내, 난 진짜 그렇게 생각을 했어.
자기는 진짜 그렇게 생각했대. 나보러 이 새끼 이, 이 새끼 거, 진짜 속마음으로 얘는 좀 씨발 좀 어?
예, 예. 왜? 어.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어.
어 거짓말한다, 사기 기질이 있다 이랬는데 형 내가 타보니까 알겠다.
어.
발이 젖는다. 얘가 지금 발을 계속 벗고 있고
차, 차 발이 얼어, 얼어.
어, 차갑지 언다니까.
발이 얼어. 왜 발이 얼어야 되냐고.
질소, 질소 화학무기.
그러니까 질소.
어. 그래서 내가
내가 요, 저, 어디야. 친구들, 신천, 신천가스라고 내가 오정동에 신천가스 친구가.
질소가 얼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질소를 납품을 해봤어.
어.
연구원에 다.
이 화학무기가 질소하고 같이 섞어서 이 실내에다가 채우는 거예요.
내가 신천가스 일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호흡곤란도 오고 이 목도 붓고.
예. 신, 어, 그래서 내가 그걸 알거든.
그래서 여러분 여기 기도에 이 누가 목을 조르는 듯한 기도도 붓고 그러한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찬 거야. 그 약품을 같이 쏘니까. <coughs> 차들 많이 왔다 갔다 하면은 목이 장난 아니야.
음. 네.
약품이 뭔 약품을 해서 차 안으로 유입시켜 쏘니까.
그 말이 나온 김에 한데 여러분들 집에 보면은 알갱이들 눈발 날리듯이 확 날리는 게 한 줄기씩 가는 거는 한 방씩 불산으로 쏘는 거고요. 눈발 날리듯이 쫙 나르는 건 질소를 해가지고 불산하고 같이 확 뿌리는 거예요, 집 안에다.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
그래서 눈발 날리듯이 확 날려오고 찬기운에, 예, 찬기운이 지금 광섭이가 말한 듯이 창, 착, 착 언단 얘기예요.
발이 얼어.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저 혼자 그동안 그 계속 이제 여러분들을 피해를 당하시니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광섭이가 이제 같이 뭐 올해도 아니에요. 지금 뭐 반나절 정도 같이 있는 거예요.
응.
응? 하루, 하루도 아직 안 된 거야.
하루도 안 돼. 그래.
근데도, 예, 다 알겠다. 이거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야, 형, 응?
응.
진짜 장난이 아니다. 응?
응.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국민들이 아무리 아무리 살인자라 해도 이거는 아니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지금 시켜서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한다고 하지만은 저놈들이 시키니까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다.
그래.
먹고 살아야 되니까 위에 눈치는 봐야 되고, 응? 내가 그 마음 너무 하니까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좀 아프지.
예, 그래서 이것을 피해자분들이 앞으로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며, 응? 지금도 계속 피해를 당하고 있는 분들은 또 어떻게 할 거며, 이것을 자기들이 지금 쏘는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이건 아닙니다 해서 같이 움직여줘야 이게 나라가 정상화가 되고 사는 거지. 지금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사는 사람도 살아야 되고, 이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깨어나세요. 깨어나요. 이러면 안 돼요.
맞아요.
차라리 나만 죽이세요. 그러면 나만 죽이고 다른 사람들은 살려줘. 다른 사람 살려요. 왜 그래, 왜?
그저 뭐 가해자들한테 하는 얘기지?
어. 그렇죠.
어, 피해, 피해, 어, 그렇지, 어, 음, 예.
드러난 얘기가 듣고 있으니까 다 보고 있고. 차라리 나만 데려가요. 예.
예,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정말 힘들어.
그러니까 이영구 형님도, 어, 저기 뭐야, 이 차량을 하루 정도 타고, 아, 재광 씨가 너무 처음에 차량을 제, 예, 서, 저 경기도 올라오셔서 저 만나겠다 올라오셔가지고 제 차를 다, 타, 탔을 때 첫 마디가 그러셨어요. 저기서도 지금 내가 쏘고 있고요. 저기도 저 차량 다 쏘는 겁니다. 칠, 팔십 퍼센트는 다 얘네 차량이고 사람들입니다. 그랬더니 재광 씨가 내가 영상에서도 느끼기에 조금 이거는 예민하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에요.
사, 사기. 아, 조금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
그런데 딱 반나절 입고 재광 씨 미안하다고, 모든 게 사실이었다고, 어마어마하다고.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나 밤새, 나 밤새 또 당하고 무슨 산에서 쏜다 하길래 미쳤나 씨. 무슨 산에서 쏴. 근데, 근데 따가워. 아파. 어디서 날라오는지 내가 직접 느껴봤잖아 지금. 나는 거짓말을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래요. 거짓말을 잘 하기도 싫어하고.
음, 음, 음. 그런, 그, 예.
산에서 날라오고 저기서 쏜다 하길래 내가 요 도로가에서는 인정을 하겠지만은 차량들이 쏜다 인정을 하겠지만은 <coughs> 너무 어제 힘들어서 저 피해 다녀서
이 친구가 도로에 다니면, 볼리보로 다니면 너무 약을 많이 맞으니까, 형 찾으면 없는 데 가자, 찾으면 없는 데 가.
산
야 이놈아, 가봐야 또 더 당하, 더 맞는다.
피해서 이제
어?
어,
거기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지켜보는 시민들이 없으니까 더 쏜다.
어,
죽으라고. 응?
진짜야.
안 믿는 거예요. 그래도 가보자.
진짜야.
가봐요. 내가 그래. 그래. 영구 형님도 그랬었어요. 아유, 재광씨 너무 독하니까 차 없는 데 집 갑시다. 더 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믿는 거예요.
와, 진짜 장난. 진짜 진짜야.
아니 근데 웃긴 게 거기에 아무 데나 가서 산속이나 어디 농가나 가서 있어봤자 딱 이 분 있으면은 더 쏴요.
어, 따가라. 아, 새끼들. 아, 쏜다, 얘.
이 분 딱 시간 딱 이 분 걸려요.
따, 아, 따.
세팅 얘네가 하고 쏘는데.
와, 진짜 대단해. 얘들이 진짜 내가 봐도 조직력이 정말 너무 대, 대단해.
그리고
우리도 좀 모입시다. 모여요. 얘네들도 연합체 조직체 됐잖아요. 우리도 불교건 기독교 천주교 다 필요 없어요. 다 하나 한국민 아니에요? 다 모여서 우리도 연합체 조직체가 돼서 같이 싸워요. 싸워야지.
좌, 좌건 우건 그것도 상관없고.
이러다 다 죽을 거예요. 좌우가 어딨어. 더불어민주당이고 뭐 저 국민의힘이고 어? 그런 게 어딨어 지금. 다 한 가족들이 어? 이것은 대통령도 지금 받고 있어요. 대통령도 시해하고 전 세계가 지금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 어, 중요한 얘기.
전 세계가. 내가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
난, 나는 문재인이가만 하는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문재인 대통령도 당하고 있더라고.
나는 그걸 내가 이제 정확히 아는 거예요.
그, 아니 그거는 이제 뭐, 뭐 아직 확인된 건 아니니까.
예. 아, 그러니까 확인된 거는 어, 정확하게 아직까지 내가 오십 퍼센트는 이제 됐지만은, 예, 내 생각은 그런 거고, 어, 어, 내 생각이 그게 중요한 거야.
어. 어, 이제 네 생각은 이제 그렇다는 얘기지. 어, 뭐 자기 개인 생각도 중요한 거니까.
나도 이제 욕을 먹으면 내가 그래 내가 욕을 막 하고 나라를 잘못하니까 또 나 괴롭히면은 요 문재인이가 한다고 이 새끼는 내가 사실 욕을 했어요.
이제 그거는 고지를 해줘야 되는 거야. 어. 음.
근데 예, 이게 아, 이거 아직까지 그거는 정확하게 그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좀 짧게 해야 돼. 정리.
반은 내가 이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다른 나라에서는 수장들 대통령들한테 시해하는 것을 이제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이 나라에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걸 이제 알게 됐으니까 다들 모여서 이들이 어떤 수장들이 하는지 우리가 찾아서 처벌하고 피해 보상 받고 이것을 못하게끔 법안을 마련해서 우리가 좀 편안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원하는 거 그겁니다.
그것이 가능한 거는, 그것이 가능한 거는 국민 천만 명, 이천만 명에 가까운 국민들에게 속여서 정신건강의사회와 법안을 만들어서 이것이, 어, 국민 반에게 화학무기와 엘에스디를 치료제라고 속여준 것은 모든 국민들이 우리가 이것을 알리면 알릴수록 하나가 되고, 또 이 가해자들이 계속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예. 예. 음.
예, 표시 안 나게. 예, 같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좀 요, 어, 하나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일단은 원구, 이원구님, 부산 피해자 이원구님하고요, 여기 곽광섭하고는 일차적인 제가 그 부여였나 거기가?
부여, 충남 부여.
어, 충남 부여에서 있던 오해, 예, 예, 약을 제가 맞았다, 어? 어? 확인을 했다라는 부분에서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고민을 심각하게 해봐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고, 또 왜냐하면은 이들이 그렇게 노려서 그렇게 그 방향에서 그 타이밍에서 충분히 쏠 수 있거든요. 제 나름대로는 충분히 확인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는데, 이 두 분은, 어, 곽광섭이하고 이영구님은 제가, 어? 그거는 내가 잘못 또 판단을 했을 수도 있다. 예. 그렇게 일, 어, 일단락을 제 마음적으로 줬고요.
교란 작전, 교란. 얘들 하는 거는.
또 원구님도 그렇고 곽광선 씨도 그렇고 저기 또 그러한 우리 피해자들은 또 가해자들이 여기 밀정으로 와서 충분히 이것을 교란하고 망치기 위해서 이런 작전을 계속 할 거니까, 우리는 그러한 오해가 서로 있을 때, 어, 투명하게, 어?
그걸 투명하게, 그럼요.
투명하게 오픈을 하기로, 그래서 서로에게 믿음을 주기로, 예, 그러면서 더 우리가 하나로 뭉쳐지고, 어?
어.
그럴 수 있는 <clears throat> 여기 보십시오. <clears throat> 예, 이야기를 하니까 바로 지금 총알같이 된 거예요.
얘들은 교란 작전에서 모이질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팍 들어가지고.
내가 형님한테 얘기했어요. 나보고 뭘 쌌다고 하길래 부여에서 지금 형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많이 싸웠어요. 근데 얘네들이 하는 거는 우리들이 모이지 못하게 해서 이 사람이 저 사람을 못 믿게 하는 그런 교란 작전을 해서 그 방에서 얘가 쏘았다고 해서 그쪽으로, 예, 국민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당하시면 안 돼요.
음. 어. 다 알고 있어. 어, 다 알고 있어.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제가 이것을 알리러 다니면서 이렇게 다 약품이다 이런 거 화학무기다 얘기를 했을 때 피해자들이 처음에는 몰, 잘 모르셨으니까 저를 오해하고 또 거리를 또 두시는 분들도 조금은 있었어요.
당하시면 안 됩니다. 예.
광섭이도 그랬고, 어? 처음에는 어, 어, 처음에는 내 얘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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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도, 또라이, 일반 개또라이, 정신병자. 처음에 나 또라이인 줄 알고 끊었어요.
음.
끊었는데 내가 당해보니까 아니더란 말이지.
예, 약품, 약품도 내가 돕기 위해서 많이 아팠었어요.
얘기한 대로. 어. 어.
처음에 만났을 때.
많이 아팠어요, 진짜.
얘는 거의 진짜 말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많이 아팠었어요.
어, 어누러질 정도로 갔어요.
예. 그리고 약, 그리고 약 얘기도 한번 해줘봐.
예. 그 약 있잖아요. 그 약이 난 사실 거짓말인 줄 알았어. 그 먹어보라고 해서 처음에는 내 하동에 있을 때 하나 시켜가지고 나 먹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 해서 난 나눠줬거든요. 한 열 포 안 먹었나? 열 포 먹었나? 그 다른 사람 나눠주고 창원에 저 극동방송에도 난 어, 갖다 드리고, 왜냐면 방송을 해서 사람들한테 살려야 되니까 방송하는 분들은. 그래서 나는 안 먹었어. 그 효과를 못 봤지. 그래서 이 형을 이제 의심했던 거지. 아, 이 사기꾼이구나. 약 팔아 처먹으려 했구나.
내가 나눠주지 말고 일단은 네가 다 먹어봐라.
어.
한 재라도. 그러면은 이 독성으로 인해서 뭐가 됐건 간에 내가 지금 전부 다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소화하기가 힘들어요.
어. 응. 예.
예?
진짜 힘들어. 나도 이해가 안 됐으니까.
그래서 예, 이해를 못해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없어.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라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 못하는 게 많아요.
어.
예?
예.
그런데 다 제가 아는 걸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소화를 못해서 제가 어, 어느 정도는 얘기해야 될 부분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것이 이 화학약품이나 이러한 것에 대한 그 몸이 망가진 것이 치료가 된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제 돈으로 드리는 분도 있고, 광섭이는 이제, 응? 약값을 줘가지고 제가, 어, 거기까지 가서 이제 갖다 준 건데, 처음에는 자기가 몇 포만 먹고 어, 효과가 있네요 그러면서 남을 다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탁을 했죠.
응.
그러지 말고 한 재는 네가 다 먹어봐라. 그랬을 때 네가 완전히 다른 몸 상태가 된다. 안 믿었어요, 얘가.
한, 한 개도 다 안 먹고 내가, 내가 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먹었어.
네. 했어, 했어, 얘기해.
두 번째는. 칠십 퍼센트만 먹어도 내 고혈압에 얘네들이 약을 쏘니까 혈압이 올라가고 어깨, 허리 뭐 이상한 데 다 써.
응.
고추에다 쏘고 남자들 여자들 궁뎅이에 사진을 못 올리게끔 이러는 거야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이 친구가, 예.
내가 어 나 지금 여기 다 헐었어 지금 앞에 뒤에.
그렇게 해서 저랑 이 친구가 저랑 좀 틀어, 어, 트러블이 있다가 좀 연, 연락이 끊겼었어요.
인간 이렇게 하면 안 돼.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몸이 갑자기 너무 또 아- 나랑 연락이 끊기고 약이 약을 안 먹고 테러가 또, 또 계속되고 그러니까 몸이 너무 안 좋았었어요.
응. 응.
그래서 약을 다시 먹게 된 거예요.
응.
음. 그래서 그제서야 자기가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를 한 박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다 마- 먹게 된 거예요. 꾸준하게. 너무 몸이 안 좋아지니까. 예. 그때서야 이제 나한테 형 미안하다고.
이 진짜야.
어?
장.